최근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 발표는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사람은 신랑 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만난 뒤 점차 서로에 대한 감정을 키워갔고 방송 내내 보여준 따뜻한 모습과 진심 어린 태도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프로그램을 넘어서 현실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결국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발표 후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관계가 진짜라고 믿으며 큰 축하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현진은 미라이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며 결혼에 대한 감격을 전했습니다. 미라이 또한 이현진은 저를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함께하며 저의 모든 것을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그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요 라며 결혼에 대한 설렘과 결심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었고, 신혼여행은 대신 각자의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특별한 라이브 방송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결혼 발표 직후 이현진과 미라이의 소속사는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며 진지하게 사랑을 키워왔음을 강조하며 많은 응원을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두 사람이 드디어 결혼이라니. 정말 잘 어울려요. 미라이와 이현진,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며 축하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들의 결혼 발표는 단순히 유명한 스타 커플의 결혼을 넘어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관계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이현진과 미라이 커플은 자연스러운 상호작용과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태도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케미는 단순히 화면 속에서만 아름답지 않았고 화면 밖에서도 그들의 사소한 대화나 눈빛 교환까지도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 대한 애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점차 관계가 깊어졌고 그 과정에서 많은 팬들은 이들이 실제로 연인 관계로 발전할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이현진과 미라이의 사생활이 대중의 관심을 받으면서 일부 팬들과 언론은 그들의 관계를 지나치게 추측하고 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은 항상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두 사람은 그들만의 공간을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은 사적인 시간과 감정을 외부에 과도하게 드러내는 것을 원하지 않았지만 팬들의 열렬한 기대와 언론의 관심은 계속해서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현진과 미라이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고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현진은 미라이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다며 그녀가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얼마나 큰 힘이 되어주는지에 대해 자주 언급했습니다. 미라이 역시 이현진은 내가 가장 필요할 때 항상 옆에 있어줬고 그가 없었다면 나는 지금의 나일 수 없었을 것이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발표 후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어떻게 계속해서 성장할지 궁금해하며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연애가 아닌 서로를 인생의 동반자로서 존중하며 성장해가는 모습을 지켜보길 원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연예인의 사랑 이야기를 넘어 삶의 동반자이자 서로를 돕고 이끌어가는 커플로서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결혼 후 함께 각자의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꾸준히 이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신혼여행 대신 특별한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감을 나누겠다고 발표했을 때 많은 팬들이 그들의 결정을 지지하며 환호했습니다. 그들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커리어를 이어가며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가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고 서로를 더욱 사랑하며 지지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결혼 후 첫 공식적인 공개 방송에서 이현진은 미라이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다며 이제는 그 어떤 일도 두 사람 함께라면 극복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미라이 또한 이현진과 함께라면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의 강한 면모와 배려심에 항상 감동받고 있습니다. 라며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더욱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팬들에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가 순탄하게만 흘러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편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에도 여전히 대중의 관심은 두 사람을 놓지 않았고 종종 그들의 사생활에 관한 과도한 추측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모습이 지나치게 이상적으로 그려지기도 했고 이로 인해 일부 팬들은 그들이 마주하게 될 어려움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현진과 미라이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았고 그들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결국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두 스타의 결혼 소식을 넘어 사랑의 진정성과 성장, 그리고 서로를 위한 헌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그들이 만들어 갈 아름다운 이야기와 새로운 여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이 다른 커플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들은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현진과 미라이는 단순히 방송에서 만난 커플이 아닌 진정한 인생의 동반자이자 사랑의 아이콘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